오십 대 이후 진짜 행복을 찾는 사람들만 알게 되는 비밀. 오십 대가 되고 나서 진짜 중요한 건 무엇인가요? 많은 분들이 이 질문에 대해 잘 모른다고 합니다. 그런데 인생의 후반부를 진짜 행복하게 살고 있는 사람들은 알고 있어요. 그 비밀을 오늘 알려드릴게요. 오십 대가 되면 많은 분들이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내가 정말로 잘 살고 있는 걸까? 앞으로 남은 시간은 어떻게 보낼까? 나이를 먹어가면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게 되죠. 젊었을 때는 달리고 또 달렸지만 이제는 조금 천천히 걸으면서 내 삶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옵니다. 실제로 많은 연구에 따르면 오십 대 이후에 접어들면서 사람들은 인생의 방향을 재정비하는 과정을 겪게 된다고 합니다. 미국의 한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오십 대 이후 우선순위가 바뀌는 이유는 사람들이 자신에게 더 충실한 삶을 살고 싶어 한다는 욕구 때문이라고 하죠. 이 시기는 단순히 나이 듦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의 기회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 과정을 어떻게 준비하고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고민하는 분들이 많다는 겁니다. 젊었을 때는 더 많은 돈, 더 높은 성공을 위해 쉼없이 달려왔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성공을 위해서라면 모든 걸 포기할 수 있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하지만 오십 대에 들어서면 자연스럽게 생각이 바뀝니다. 성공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제는 내가 진정으로 무엇을 위해 살고 있는가라는 질문이 더 중요해집니다. 예를 들어 한 친구는 젊었을 때 큰 기업의 임원이 되기 위해 모든 것을 희생했습니다. 주말에도 일했고 가족과 함께 보내는 시간이 거의 없었죠. 하지만 오십 대가 되면서 더 이상 그 자리에서 성취감을 느끼지 못하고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을 잃어버린 자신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많은 사람들이 돈이나 명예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음을 깨닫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바로 사람입니다. 인간관계와 감정적인 연결이야말로 오십 대 이후 인생을 진짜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요소가 됩니다. 많은 사람들은 성공을 위해 관계를 희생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진짜 중요한 건 함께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을요. 가족, 친구, 배우자와의 관계가 건강하고 행복한 삶의 핵심이 됩니다. 제가 아는 한 분은 오십 대가 되면서 거의 모든 인간관계를 회복하기 시작했습니다. 일에 치여 친구들과 연락도 끊겼고 가족과의 관계도 소원해졌지만 이제는 오히려 주말마다 친구들과 시간을 보내고 가족들과 더 많은 추억을 쌓으면서 인생이 훨씬 풍부해졌다고 말하더군요. 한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좋은 인간관계를 맺고 유지하는 사람들은 더 행복하고 더 오래 산다고 합니다. 실제로 우리가 함께하는 시간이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정신적인 안정감을 제공한다는 사실을 과학적으로도 입증할 수 있죠. 이렇게 보면 우리가 평생을 쫓아온 성공이나 재물보다도 진정한 행복은 바로 관계 속에 있습니다. 지금 가장 소중한 사람들과의 관계를 다시 돌아보고 그 시간을 더욱 소중하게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좋은 관계는 단순히 감정적인 위로를 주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실제로 우리의 육체적, 정신적 건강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연구에 따르면 긍정적이고 친밀한 관계는 우리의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솔 수치를 낮추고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한 예로 미국 하버드 대학교에서 칠십오 년간 이어져 온 성인 발달 연구라는 긴 연구가 있습니다. 이 연구는 사람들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무엇인지 추적했는데 결론은 한결같았습니다. 좋은 인간관계가 가장 중요한 요소였죠. 사람들과의 따뜻한 관계는 우리를 더 건강하게, 더 행복하게 만들어줍니다. 한 가족은 매년 가족 모임을 열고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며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해왔습니다. 그 결과 이 가족들은 정신적 스트레스를 덜 받았고 각자의 삶이 훨씬 풍요로워졌다고 합니다. 관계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좋은 관계를 만들고 유지하는 것이 오십 대 이후 인생의 중요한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결국 오십 대 이후 인생에서 진짜 중요한 것은 더 많은 성공이나 더 많은 재산이 아닙니다. 이제는 우리와 함께하는 사람들, 그들과의 소중한 추억이 진정한 행복의 원천이 됩니다. 지금까지 바쁘게 달려오느라 놓쳤던 소중한 사람들과의 시간을 다시 한번 돌아보세요. 가족, 친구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은 결코 되돌릴 수 없는 귀중한 자산입니다. 우리는 모두 언젠가 멈추어야 할 순간이 옵니다. 그 순간에 남는 것은 성공이나 돈이 아니라 우리가 함께한 소중한 사람들과의 따뜻한 기억들일 것입니다. 지금 바로 그 관계들을 더 소중히 여기고 더 많은 시간을 나누세요.
그곳에 진짜 행복이 있습니다.